안녕하세요. 송곳독서의 리딩 라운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리딩 라운지의 테마 혼자 하는 독서 모임입니다. 여러분은 편하게 라디오처럼 들으시고 나누고 싶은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리딩 라운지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부자의 그릇입니다. 제가 전에 소개한 역행자에서 자청이 첫 번째로 소개한 책이며 2년 전에도 유튜브에서 소개된 책이기도 합니다. 난이도가 낮다고 소개했지만 진정한 고수는 어린아이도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글을 쓴다고 하는데요. 이 책에서 고수의 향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10억 원의 그릇을 만들기라는 주제로 독서 모임을 해볼까 합니다. 순서는 작가 소개, 스포 없는 책 소개, 시작할 때가 아니라 마지막에 목차를 다시 한번 읽고 오늘의 질문 순으로 이어집니다. 작가 소개입니다. 작가는 파이낸셜 아카데미 대표를 맡고 있는 이즈미 마사토입니다. 일본 최고의 경제금융 교육 전문가이고 무려 2002년에 경제금융을 위한 학교를 설립했습니다. 지금까지 배출된 수강생도 25만 명 이상이고 28권의 저서를 가진 일본에서 유명한 작가입니다. 실제로 구글에서 검색해보면 파이낸셜 아카데미라는 홈페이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작가의 자전적인 소설입니다. 작가의 생각이 많이 들어간 책이죠. 돈은 그 사람을 비추는 거울이야. 에필로그에 나와 있는 이즈미 마사토의 말로 오늘 독서 모임을 시작해봅니다. 조금 전에 말했듯이 이 책은 가벼운 소설 형식으로 적혀 있습니다. 가볍게 읽을 수 있지만 두 번, 세 번 읽을 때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책입니다. 크게 등장인물은 4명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주인공인 고토 에이스케. 지방은행에서 고객들이 가져오는 사업계획서를 보고 융자가 가능한지 심사하던 일을 하던 평범한 은행원이었습니다. 심사 일을 하면서 자신도 기회가 온다면 사업을 더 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은 하지만 행동으로는 옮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학창시절 라이벌이자 친구였던 유이치로의 권유로 창업을 결심하게 됩니다. 프리미엄 주먹밥 가게를 창업하기로 했죠. 이 부분에서 또다시 김밥하는 CEO 김승호 회장님이 연결되어 생각되네요. 결국 모든 거래는 시간이 많은 자가 이기게 되어 있다. 이 말은 김승호 회장님의 말입니다. 에이스케는 친구와 함께했던 사업을 성공했을까요? 물론 아닙니다. 완전 망하고 3억 원의 빚까지 지게 됩니다. 자판기에서 음료수 하나도 빼먹을 수 없는 상태로 이 책은 시작하게 됩니다. 그는 어쩌다가 이렇게 망했을까요?
다음으로 엄친아이자 주인공인 에이스케를 사업으로 끌어들인 오타니 유이치로. 학창시절 언제나 1등을 놓치지 않았고 심지어는 운동까지 잘하는 친구였습니다. 미국으로 유학까지 다녀온 유이치로는 창업 컨설턴트를 하다가 자신이 사업을 하면 잘할 것이라는 확신을 갖습니다. 그리고 학창시절 열정이 가득했던 에이스케와 함께 5대5로 투자해서 사업을 시작합니다. 1년 정도의 준비 시간을 가지고 창업을 준비했고, 에이스케가 직접적인 운영을 맡았다면 유이치로는 투자와 경영에 관해 조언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은행원과 컨설턴트가 주먹밥 장사를 할 수 없으니 요리사를 영입했습니다. 그는 하야마 겐타, 실력과 야심이 있는 요리사입니다. 오타니의 제안으로 창업에 참여했고 작은 가게의 매니저가 아닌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겠다는 열정으로 열심히 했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노력을 통해 크림 주먹밥을 만들어냈고 결국에는 주먹밥계의 혁명을 일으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커입니다. 망한 에이스케에게 다가온 부자 노인이죠. 자신을 조커라고 소개합니다. 이즈미 마사토의 생각이 조커에게 많이 투영되어 있는 듯합니다. 에이스케의 사업 이야기를 천천히 들으면서 중간중간 조언을 해주기도 합니다. 물론 조커는 처음부터 정체를 밝히진 않았기 때문에 에이스케는 이 노인의 이야기를 크게 귀 기울여 듣지는 않습니다. 조커는 사람들이 사업에 망하는 이유와 돈이 가진 이상한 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사업에 망하는 이유는 우선 돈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이고 순간적인 기분에 휩쓸려 선택을 하거나 잘못된 타이밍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돈에 이상한 힘이 있다고 말하는데요. 자신에게는 자신이 다룰 수 있는 돈의 크기가 있고 이런 돈을 다루는 능력은 경험을 통해서만 키울 수 있다고 말합니다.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이 더 불행해지는 이유도 이 때문인데요. 다룰 수 없는 큰 돈은 오히려 삶을 망치게 합니다. 따라서 돈을 다룰 수 있는 신용의 중요성과 돈으로 그 사람을 볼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돈과 신용에 대한 이야기를 읽을수록 더 와닿습니다. 그러면서 에이스케에게 이렇게 말하죠. 지금 자네는 1,000원도 제대로 다루지 못하고 있네. 책을 읽기 전에 한번 읽으면서 수시로, 그리고 책을 다 읽은 다음에 목차를 살펴봅니다. 목차는 책의 길과 같은 것이죠. 이 책은 크게 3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1장은 부자의 질문입니다. 1장에서는 경험과 신용 부분이 특히 좋았습니다.
2장은 부자의 고백 부분입니다. 본격적으로 그릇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3장은 부자의 유언입니다. 여기에서 반전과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먹밥 창업에 대한 이야기를 읽으면서 김승호 회장님이 또 생각났습니다. 앞으로도 자주 언급될 것 같은데요. 오늘은 돈의 5가지 속성 부분과 연결해봤습니다. 책에 나와 있는 조커의 돈에는 이상한 힘이 있다와 비슷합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은 부자들이 말하는 진리이지 않을까요? 그 5가지 속성은 첫 번째, 돈은 인격체다. 두 번째, 규칙적인 수입의 힘. 세 번째, 돈의 각기 다른 성품. 네 번째, 돈의 중력성. 다섯 번째, 남의 돈에 대한 태도. 세부적인 내용은 돈의 속성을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질문은 돈을 다루는 능력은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입니다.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인풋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독서는 기본으로 가지고 가야 할 방법이죠. 역행자에서 자청도, 돈의 속성에서 김승호 회장님도, 그리고 빌 게이츠와 워렌 버핏까지 모두가 강조하는 게 독서입니다. 하지만 읽기만 해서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부자의 그릇에서 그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43쪽에서 말한 경험. 처음에는 작게 그리고 점점 크게 시작해야 합니다. 다음은 계획. 철저한 준비를 위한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 계획만 세우고 있어서는 안 되겠죠. 세 번째는 장사입니다. 사람들은 필요할 때와 갖고 싶을 때만 돈을 쓴다고 하는데요. 그 포인트를 찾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릇입니다. 내가 큰 돈을 가질 수 있는 그릇을 지닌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또 다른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안데르스 한센의 인스타 브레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송곳독서의 리딩 라운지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